안녕하세요. 미분양 홈TV 김민주 팀장입니다.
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잠실 르엘 청약 접수가 이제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서울 핵심 재건축 잠실 르엘은 시세 차익이 무려 10억 원 예상되는 단지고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곳이죠. 오늘은 이 단지 청약 소식을 최종 점검하며 분양가, 시세차익, 청약 일정, 자금 전략, 그리고 주의사항까지 꼭 알아야 할 포인트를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본격적으로 내용을 시작하기 전에요. 미분양 홈TV에서는 이렇게 서울 수도권은 물론 전국 주요 도시의 미분양 정보와 청약 소식까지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 드릴 예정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 이런 정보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단지 개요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르엘은 잠실 미성, 크로바 재건축으로 조성되는 단지로 지하 3층에서 지상 35층까지 총 13개 동으로 이루어진 초대형 단지입니다. 세대수는 총 1865세대에 달하며 그 가운데 일반 분양 물량은 약 216세대입니다. 이는 전체 단지 세대수 중 약 10% 수준으로 상당히 희소성이 높은 물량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평형 구성은 45타입부터 74타입까지 소형과 중형 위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입지도 정말 뛰어납니다. 잠실 신천동에 위치해 롯데월드타워, 롯데월드몰, 석촌호수 등 생활 인프라가 밀접해 있어서 쇼핑, 여가, 문화생활 모두 편리하게 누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지하철 2호선과 8호선 환승역, 일부 9호선 경로 접근성까지 좋아서 출퇴근과 학군, 병원, 쇼핑을 모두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원스톱 입지입니다. 이런 뛰어난 입지 조건이 자연스럽게 높은 수요로 이어지게 되는 곳입니다. 잠실 르엘 분양에 있어 가장 큰 관심사 중 하나가 바로 분양가와 시세 차익입니다. 잠실 르엘의 분양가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으로 3.3제곱미터당 약 6,100만 원 수준으로 책정되어 있는데요. 전용 74타입 약 17억 원에서 18억 원 정도로 가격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반면 주변 송파와 잠실, 준신축 아파트의 시세는 약 27억 원 내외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를 단순히 비교하면 약 10억 원가량의 시세 차익이 예상되는 곳인데요. 이 때문에 로또 청약이라는 별명까지 붙을 정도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자금과 대출 관련 사항입니다. 최근 들어 대출 규제가 강화되면서 특히 투기과열지구 내 중대형 평형은 LTV, DSR 등 여러 제약으로 인해서 대출이 제한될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중도금 대출 가능 여부, 계약금 20% 납부와 잔금 준비 생활을 사전에 반드시 점검하셔야 합니다. 또한 이 단지는 후분양 성격을 갖고 있어서 입주 예정이 2026년 내년 1월인데요. 중도금 이자 부담은 상대적으로 다소 적을 수 있다는 점도 체크 포인트입니다.
청약 전략 또한 중요한 부분입니다. 잠실 르엘 일반 분양 물량은 소형과 중형 평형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자연스럽게 추첨제 비중이 높습니다. 따라서 청약 가점이 낮거나 1주택자, 무주택자들은 추첨제 평형을 전략적으로 공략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특별공급 대상자라면 생애 최초, 신혼부부, 다자녀 가구 등 해당 조건을 충족한다면 증빙서류를 미리 준비해 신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청약 자격은요, 예를 들어 서울 2년 거주 요건이고 청약통장 가입기간, 예치금 요건 등은 모집 공고와 꼼꼼하게 비교 확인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청약 일정도 확인해 볼까요? 모집 공고는 8월 19일에 나왔습니다. 특별공급 접수는 이틀 후 8월 29일부터 시작이 되고요. 1순위 청약은 서울 2년 거주자를 기준으로 해서 9월 1일, 기타 지역은 9월 2일에 진행이 됩니다. 2순위 청약은 9월 3일, 당첨자 발표는 9월 9일, 계약은 9월 22일과 24일 사이에 이루어집니다. 사전 청약 신청 전에는 반드시 모집 공고를 다시 한번 정확하게 확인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청약 전 반드시 주의해야 할 사항도 있습니다. 전매 제한은 거주 의무는 3년, 재당첨 제한도 10년으로 규제가 엄격합니다. 중도금 대출 가능 여부는 은행 상담을 통해 반드시 확인하시고 특별공급 제출 서류는 스캔본까지 준비해서 오류가 없도록 해야 합니다. 단지 주변의 교통, 관광객, 콘서트, 경기일 등으로 인해서 생활소음도 충분히 감안하셔야 합니다. 잠실은 희소성, 생활 편의, 학군, 교통이 모두 집중이 된 지역입니다. 재건축 기대감과 실거주 수요가 결합되면 시세 차익 폭이 커지는데 이 단지 역시 그 이후로 로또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만 살 수 있는지 살고 싶은지를 반드시 분리해서 냉정하게 판단하셔야 합니다. 정리하면 잠실 르엘은 총 1865세대 중 일반 분양은 216세대로 평형은 45 타입에서 74 타입, 소형, 중형 위주입니다. 분양가는 약 17에서 18억 원, 주변 시세 대비 약 10억 원가량 저렴해서 큰 시세 차익이 기대가 됩니다. 청약 일정은 8월 29일부터 시작이 되고 추첨제 평형과 특별공급 전략을 적극 활용하는 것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단 내 집 마련 목적이든 투자 목적이든 실현 가능한 전략을 세워서 진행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일정과 자격 요건은 공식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꼼꼼하게 확인하시고 자격을 점검한 후 신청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어디까지나 정보 제공 목적을 준비한 콘텐츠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놓치면 아쉬운 기회들 앞으로도 미분양 홈TV에서 가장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